안녕 형들, 이십 대의 경제적 자유를 얻고 싶은 두신이야. 오늘은 이더리움 체인에서 transaction 할 때 scam, 해킹을 방지해주는 Pocket Universe를 소개할게. Pocket Universe는 무료 크롬 확장 프로그램이야. 다운받는 방법은 오 초면 끝나. 다른 거 설정 누를 필요 없어. 바로 사용 예시를 보여줄게. 정상적으로 오픈시에서 엔에프티를 구매하면 플러스 일 NFT 표시와 그에 해당하는 이더리움이 빠져나가는 걸 볼 수 있어. 근데 악의적인 contract라는 걸 알아차리거나 드레인이 발생하면 이 서명을 하는 순간 모든 코인이 빠져나간다고 직관적으로 보여줘. 딱 봐도 서명하면 위험할 것 같지?
Surprise, motherfucker.
그래도 내가 직접 테스트를 해봐야 형들이 믿잖아. 영상 찍으려고 내가 scam 사이트 뒤져서 찾았는데 태생이 겁쟁이라서 막아줄 거 아는데도 쫄리더라. 이렇게 scam 사이트에 지갑을 연결하고 클레임을 누르면 내가 가지고 있는 이더리움이 가스비 빼고 다 빠진다고 알려줘. 엔에프티가 들어오면 플러스가 있었겠지. 나는 단지 raffle 사이트에서 클레임을 눌렀을 뿐인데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이더가 드레인 당한다고?
Surprise, motherfucker.
어림도 없지. 워닝은 안 떴어도 이렇게 대놓고 알려주는데 형들 그 정도 센스는 있잖아. 영상을 요약하자면 Pocket Universe를 사용하면 형은 모든 transaction에 있어서 마음의 평화를 얻고, 만약 형의 자산을 훔치는 걸 시도하는 악의적인 transaction과 상호작용 중이면 형한테 경고해준대. 이게 얘네 캐치프레이즈야. 영상 보고 괜찮은 프로그램 같으면 다운받아. 형들 다운은 본인 선택. 영상에 없는 내용은 do your own research 알지? 구독도 본인 선택이야.